네, 안녕하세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분기 보고서가 뭐 몇 주 전에 나왔었죠. 그래서 분기 보고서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네, 참고할 만한 내용도 있고 해서 뭐 저희가 실질적으로 그죠, 뭐 제품 판매 이제 유통 직판으로 조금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또 여러 또 약간 법인들, 계열사들도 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나라에 또 계열 회사들이 있는 부분인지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의 개요, 네, 헬스케어 부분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의 글로벌 마케팅 및 판매업을 영위하는 회사로서 현재 국내를 제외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바이오 의약품의 마케팅 및 판매 활동을 선도하고 있다. 일단 국내는 네, 셀트리온 제약이 하고 있죠. 당사는 계열사인 셀트리온과 공동개발자로서 셀트리온이 개발한 바이오시밀러를 포함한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독점 판매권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서 네, 마케팅, 뭐 영업 활동에서 같이 진행되는 사항이고요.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 램시마, 램시마 에스씨, 약간 트룩시마, 허주마 해서 총 다섯 개의 바이오시밀러. 램시마는 이천십칠 년 사 분기부터 유럽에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인플릭시마 제품으로 선두 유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십이 퍼센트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에서도 대형 사보험사의 선호의약품으로 등재가 되면서 그죠? 뭐 최근 일 년 사이 뭐 마켓 점유율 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최근에도 많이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램시마 하면 또 아이브이형이랑 또 에스씨형 두 가지가 있죠. 램시마 에스씨형으로 변경한 최초의 인플릭시마 피하 주사형 에스씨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유럽 전역에 순차적으로 출시되어 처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바이오 베타, 미국에서는 신약 부분이죠. 그래서 똑같이 네, 특허가 이천삼십칠 년까지 또 특허를 보호받는 상황이고, 기존 램시마보다 그죠, 유럽에서는 한 두 배 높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약간 램시마 아이브이에서 네, 램시마 에스씨로 또 스위칭도 잘 되고 있죠. 뭐 분기별 평균 한 사십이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트룩시마. 유럽에서 램시마 인플렉트보다 두세 배 빠른 속도로 시장 점유율이 확대되어 런칭 이 년 만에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오리지널 의약품의 점유율을 넘어섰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들어서 그죠? 작년 이 분기부터였나요? 그래서 일단 점유율 자체가 조금 하락세 부분이었죠. 그 이유 부분, 이제 직판 체제를 확대하다 보니까 좀 물량 자체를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그 이유 부분으로 지금 현재 유럽에서는 약간 트룩시마 점유율이 기존에는 한 사십 퍼센트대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이십 퍼센트 후반대로 많이 줄어들고 있는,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고요. 허주마 마찬가지 유럽에서 지금 뭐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 특히 일본 시장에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유방암 삼 주요법 허가 이후로 매우 가파른 상정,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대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네, 유플라이마 부분이죠. 유일한 고농도 제형 바이오시밀러 부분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이엠에이 승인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를 시작으로 유럽 전역에 순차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 부분. 그래서 유럽에서 유일한 고농도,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천네 년이죠. 칠월 달 이제 합의를 본 사항이죠. 출시를 하기로 했던 부분. 그리고 이제 올해, 올해 그죠? 빠르면 구월 달쯤에 일부 국가에 대해서, 일부 적응증에 대해서 우리 CT-P 십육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가 또 판매가 되는 사항이고, 이제 네, 그 밖에 네, 졸레어, 스텔라라, 프롤리아, 아일리아 등 경쟁 있는 파이프라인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악템라 부분도 현재 이제 임상 삼 상 준비 단계에 있는 상황이고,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면역 항암제 키트루다와 옵티보 부분도 지금 이천이십팔 년 특허 만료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잘 준비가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 밖에 전체적으로 엠알엔에이 뭐 그리고 ADC 플랫폼 등등에서 그죠? 네, 또 여러 또 다양한 또 사업 분야에서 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판매 방식, 당사의 해외 현지 법인을 통한 직접 판매 방식과 해당 국가에서 판매 계약을 체결한 해외 제약사를 통해 판매하는 간접 방식, 네, 두 가지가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아까 다섯 가지 서비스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램시마, 인플렉트라, 네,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그리고 램시마 에스씨 피하 주사형 그죠? 그리고 약간 트룩시마, 네, 혈액암, 그리고 허주마, 유방암, 그리고 유플라이마, 류마티스 관절염 마찬가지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에서 이 다섯 가지 부분 자체를 지금 헬스케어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까 뭐 램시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잘 유럽에서 오십이 퍼센트 정도 점유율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직판으로 전환되고 이은, 전환되고 난 이후에도 그죠? 점유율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마찬가지 꾸준하게 사월달 기준상으로는 그죠? 마켓 점유율이 이십구 퍼센트대 부분이었죠. 이건 삼월달이었고, 램시마 에스씨, 네, 기존 정맥 주사형을 피하 주사형으로 개발해서 네, 만든 상황이죠. 유럽에서는 바이오 베터, 그리고 미국에서는 약간 신약 부분. 그래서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램시마 에스씨를 출시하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일 년에 주요 다섯 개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을 포함한 유럽 티엔에프 알파 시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국가의 출시 완료. 지금 현재 유럽에서 매 분기마다 사십이 퍼센트대 높은 또 성장률을 기록해 나가고 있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있고 약간 트룩시마, 네.
뭐 유럽에서도 그죠, 잘 팔렸는데 일단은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직판 체제 전환 부분으로 해서 조금 네, 시장 점유율 자체가 이십구 퍼센트대로 많이 조금 떨어졌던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이제 다시 이제 직판 체제 일단 이 분기쯤에 이제 거의 마무리 짓고 삼 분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또 들어간다고 하면 점유율은 다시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미국에는 그죠, 약간 first mover로 일단 들어갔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는 약간 삼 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죠. 화이자 부분이랑 아무튼 또 어디 또 경쟁사에 이어서 first mover로 들어갔긴 했는데 삼 위 정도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고, 허주마 부분, 네, 유럽에서 잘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에서는 네, 일 퍼센트대 후반대로 일 점 구 퍼센트대 부분인가요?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지만 또 반면 저기 일본에서는 거의 사십 퍼센트, 어, 이 분기 사 분기 오십삼 퍼센트네요. 오십삼 퍼센트의 기준을 달성할 만큼 네, 일본에서는 또 상당히 잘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플라이마, 네, 유럽에서 고농도 바이오시밀러 지금 유일한 부분이고, 미국에서는 알보텍, 우리 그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일단은 출시를 합의를 본 상황이고, 뭐 경쟁 제품들 많이 있습니다. 그죠? 네, 삼성바이오스 뭐 임랄디, 그리고 산도스의 하이리모즈, 밀란의 훌리오, 머크의 이다시오, 뭐 암젠의 암제비타 등이 있는데 이건 대부분의 저농도 부분이고요. 고농도 부분은 알보텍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알보텍 고농도 부분으로 이제 저희 셀트리온과 같이 이제 판매가 되는 상황이고, 주요 제품의 가격 변동 현황, 네, 시장, 네, 유통사 판매의 경우 유통사와 계약에 따라 제품별, 국가별 시장 방, 영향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는 부분. 회사의 경쟁력, 네, 이라고 하네요. 경쟁력 있는 제품 파이프라인에서 다섯 가지 지금 판매되고 있는 거 다섯 가지 이외에, 그죠? 아까 그리고 프롤리아, 뭐 스텔라라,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졸레어, 뭐 프롤리아 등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달, 네, 다케다제약, 네, 에이피에이씨 사업부, 아시아 태평양 사업부 부분을 또 인수를 했죠. 대략 삼천억 원을 주고 인수를 한 케미컬 의약품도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마케팅 및 메디컬 전문점이다 라고 해서 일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그죠, 마케팅 및 판매 전문 기업이죠. 일단은 많이 뭐 몇 년 동안 글로벌을 대상으로 해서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마케팅 및 판매에 대한 전문성과 노하우를 쌓았으며 다양한 시장 및 지역에서의 현재까지의 실제 처방 사례를 기반으로 임상 데이터 구축했다라고 해서 현재 일단은 올해 일단은 트룩시마, 허주마, 유럽을 기점으로 해서 직판 확대가 되는 상황이고, 그죠? 향후에는 잘 되면 그때 서 회장 이야기를 했죠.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국내에 있는 의약품을 판매할 수 있는 유통사로서 좀 유통사로 또 할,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말 그대로 네, 조금 네, 유통사로서 판매사로서 조금 뭐 인지도라든가 또 능력이 뛰어나야, 그죠? 지금 현재 글로벌적으로 우리 국내에서 의약품을 판매할 수 있는 유통사가 없죠. 네, 그 역할을 하겠다라는 부분이고, 글로벌 우수 제약들과의 파트너십, 뭐 화이자, 램시마, 우리 테바, 트룩시마, 후주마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직판 판매 체제 구축이다라고 해서 이천십구 년부터 일단 유럽에서 램시마를 시작으로 해서 직판, 네, 진행을 했던 상황이었는데, 직접 판매 전환 이후에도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며 인플릭시맙 일 위 지위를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유럽에서 직판 판매를 트룩시마, 허주마를 비롯한 전 제품으로 확대하여 가격 경쟁력을 통한 시장 확대 및 수익성도 같이 도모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게 회사의 경쟁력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매출 뭐 이 부분은 뭐 크게 이슈 사항은 없고요. 요거 주요 계약 쪽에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계약을 맺고 있는 데가 이제 셀트리온과 화이자 그리고 테바가 있죠. 화이자는 네, 우리 뭐 램시마 인플렉트라 공급 계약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미 유럽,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브라질과 이제 계약을 맺었던 상황이었고, 테바도 그러니까 트룩시마와 허주마 이천십육 년 시월 사일 날 미국, 캐나다, 푸에르토리코와 네, 푸에르토리코와 계약을 맺었던 상황이었고, 일단은 또 우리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 램시마 에스씨, 렉키로나, 유크로, 유플라이마, 국내에는 셀트리온 제약, 국내 제외한 전 세계 모두 헬스케어가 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죠. 근데 요게 조금 저도 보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코로나 진단키트 CT-P 육십, 이게 디어트러스트인지 그죠? CT-P 육십 코로나 진단키트면 우리 일반적으로 그냥 약간 디어트러스트죠, 그죠? 코로나 진단키트라고 하면 저희가 진단키트 몇 개가 있습니다. 코로나 항체 진단키트가 있고, 일반적으로 코로나 진단키트가 있고, 그리고 또 뭐 바이러스 뭐 하는 또 진단키트 몇 개가 있는 상황인데, 이게 코로나 진단키트라고 하면 그죠? 국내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이죠. 미국에서는 셀트리온 유에스에이죠. 요거 그러면 국내랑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에서 헬스케어가, 헬스케어가 판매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게 CT-P 십육이 코로나 진단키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디어트러스트인지는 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뭐 회사가 통화가 안 돼서 전화 연결 자체가 안 돼서 이게 조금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 네, 처음 알았던 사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항을 보면 그죠? 셀트리온 진단키트 디어트러스트가 맞는 부분이긴 한데, 네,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계열 현황, 네, 해외 종속회사 지분 현황에서 해외에 지금 판매 법인, 판매 법인들 일단은 어떤 회사에, 아니, 어떤 나라에 또 진출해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헝가리, 뭐 헝가리는 많이 알고 있었던 상황일 거죠. 그죠? 이게 약간 터키입니다. 터키, 헝가리, 터키, 홍콩, 필리핀, 타일랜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그리고 요게 브라질 약간 유통사인 듯 하고요. 그리고 일본, 타이완, 네덜란드, 유에스에이, 오스트레일리아, 콜롬비아, 뉴질랜드, 영국, 아일랜드, 덴마크, 칠레, 멕시코, 호주, 이탈리아, 독일, 벨기에, 아르헨티나, 페루, 노르웨이, 프랑스, 핀란드, 캐나다 등등해서 이렇게 많은 이렇게 많은 나라의 해외 종속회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추후에도 물론 그죠. 지금도 이쪽에서 조금 뭐 직접 판매하고 있는 쪽도 있겠죠. 직접 판매하고 있는 쪽도 있겠지만 이제 향후에는 지금 현재 이 해외 종속회사들을 기반으로 해서 직판을 더 확대해 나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좀 해외에 해외에 종속회사들이 있는지는 저도 또 보고서를 보고 처음 알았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 정도 이렇게 공, 네, 보고서, 분기 보고서의 상으로는 요 정도 이렇게 보시고, 네, 투자에 참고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아무튼 새롭게 알게 된 거, 아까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 국내랑 미국을 제외한 판매권, 네, 헬스케어, 그게 디어트러스트인 듯 한데, 그죠? 근데 아무튼 뭐 미국이랑 국내 말고는 특별히 우리가 진단키트 어디 뭐 팔렸다고 하는 쪽은 뭐 아직 소식은 못 들어본 부분이라서, 그리고 해외 법인 자체가 좀 많이 있다는 부분, 뭐 요 정도에서 좀 분기 보고서에서 조금 확인했던 사항이었습니다. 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